자, 솔트룩스, 자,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위치죠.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. 물론 더 크게 매도할 수 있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는 보지 않고 그냥 여기에 매도치고 오늘 전체적인 흐름으로 그냥 봤습니다. 아마도 또 아래로 내렸다가 또 꺾어 올리겠지 하고 생각해서 제가 시간의 가격에 샀습니다. 그래서 시간에 28,000원에 샀어요. 원래 시간에 종가에 살려고 했는데 종가에 안 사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의 매매는 이걸로 끝입니다. 추가로 매수한 게 smc&c 있고요. 이 위치 두 군데에서 매수했죠. 이렇게 위치에서 했고, 기존의 평단가는 5,200원인가 그쪽에 있는 곳에서 또 샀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봤을 땐 이 추세가 아직 끝났다고 생각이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추가로 매수를 했어요. 그리고 관심을 가지는 것 중에서 인바이오젠이라고 있거든요. 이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를 했습니다. 자, 분봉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좀 이렇게 튀어오르는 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샀고, 그 다음에 이 아래서 좀 더 샀습니다. 당연히 수량은 더 많이 넣었고요. 그런데도 아래로 한번 더 내리더라고요. 그럼 앞으로 더 내려가면 이런 곳에서 다시 살 계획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평단가를 낮춰야겠죠.